안녕하세요, 파꽃입니다. 오늘은 모바일 게임인 퍼즈라마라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음. 카드를 눌러서 오 번이라 적혀있네. 여기 순서대로 누르면 되나봐요. 그래서 이 조각들을 잘 맞춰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짠! <laughs> 움직이는 거 커엽네요. 그럼 요게, 아, 여기 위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군요. 계속. 이제 두 번째 거 건물인 것 같죠? 이게 그리고 계속 이렇게 가이드가 표시가 되는 건가? 흰색으로? 아니면 지금은 약간 튜토리얼이라서 표시가 되는 건가요? 음, 안 뜬다. 그죠? 가까이 가도 한 세 개 정도 뜨는 것 같아요. 건물, 분수대. 지금 이렇게 흰색 라인이 뜨잖아요. 들면. 그쵸? 세 개. 세 개까지 뜨는 것 같아요. 네 개부터 안 뜬다. 분수대. 응? 방금 분수대 했는데? <laughs> 잘못 눌렀네. 와, 이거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헷갈리긴 한다. 이거 표시 안 되네? 이건 여긴 것 같고, 여기 사람 위에겠죠? 이거는 그럼 어디야? 가게 아저씨인데? 아, 안에 계시는구나. 저런 건 좀 헷갈린다, 그죠? 어, 사람들 다 움직여. 뒤에도 사람이 있었네요. 기타. 이거는 기타 들고 있는 손 같고요. 이 사람. 뭐야, 나팔? 아, 저글링 하고 있는 삐에로 두 분이랑 이거랑 여기랑 오케이. 와, 이 움직이는 거 너무 귀엽다. 이러면 여기가 완성이 된 거죠. 음. 디오라마가 완성되었다. 피규어를 모으래요. 어, 아, 완성한 디오라마는 당신의 것. 언제든지 자유롭게 편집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새로운 피규어들로 추가할 수도 있고. 어, 여기 들어와봐. 편집 어떻게 하죠? <laughs> 나가면 있나? 오늘 콘테스트 같은 것도 있고, 프리마켓도 있고. 아, 여기서 약간 자기가 만들 수도 있고, 소재도 있고. 어, 신기하네. 있던 퍼즐을 이용해서 배치 바꿔서 쓸 수도 있고. 이거는 근데 있는 건데? 이런 거 말고. 아까 뭐 편집하고 그러던데. 아, 이런 걸, 아, 사람을 누른 다음에, 아, 어, 신기하네. 막 이렇게 지울 수도 있나 봐요. 지우기도 하고, 어, 이렇게 색상을 입히기도 하고, 그죠? 없애기도 하고, 어, 아니면 이렇게 그려 넣기도 하고. 신기하네. 나만의 그거를 만들 수는 있네. 그리고 색상을 옆에 걸 가져와서 이렇게. 어, 이런 건 좀 신기하다. 나만의 걸 만들 수 있는 거는 음, 공개 안 하고요. 저기 지금 땜빵 묻었거든요. <laughs> 지울 수도 있나요?
막 외형 같은 거 바꿀 수 있겠네, 그럼. 아, 삭제 있다. 다음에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. 삭제하고 퍼즐 몇 개만 더 해봅시다. 칠 번. 두 장이 생겼는데 칠 번, 칠 번. 학교인 것 같아요. 표시가 안 뜨네. 그럴 땐 선생님. 그리고 구석거. 이렇게? 어, 여기가 남는데. 아, 게시판이 하나 있구나. 아, 아, 선생님 화장이 너무 진하신데. <laughs> 음, 이건 책 모양이 약간 여기? 그리고 제일 밑에 지구본, 책장 프레임이랑 어렵진 않네요. 괜찮아, 괜찮아. 재밌어. 의자. 뒤편에 있는 의자 같았는데. 이거 선생님들 책상인가? 약간 느낌이. 약간 아기자기하고 알록달록한 거 보니까 초등학교 같은데? 약간 그건 있다. 착 달라붙는 거? <laughs> 그래서 어렵지 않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착 달라붙어. 못 찾겠으면 이렇게 휘적휘적거리면 될 것 같아. <laughs> 이 친구 거 같고, 여기 연필 들고 있는 친구, 이 친구. 아유, 개구쟁이들. 초등학교인 것 같네요.
아이고, 아이고. 학교 테마였고, 오늘의 퍼즐. 이게 매일매일 새로운 퍼즐도 있나봐. 아나운서인 것 같은데? 그쵸? 사람들이 해놓은 것도 볼 수 있나? 아, 전날 거 이런 거 할 수 있네. 지난달 거까지도 할 수 있네요. 너무 옛날 거 아니면? 와, 여기도 움직여. 작은 카드 안에서도 움직이네? 이제 보니까? 신기하다, 야. 어, 그리고 이 게임이 약간 단점이라면 좀 광고가 많은 것 같아요. 졸지해버릴까? <laughs> 아, 프리미엄 소재, 슈퍼 좋아요 뭐 이런 게 있네요. 월결제네요, 월결제. 아니면 소재는 이거 잘 모아놨다가 콘테스트에 있는 거 잘 모아놨다가 나중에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한 개만 더 해볼게요. 이게 착착 달라붙어가지고 편해. 막 어렵지가 않네. 이거 하고 있으면 그거 생각난다. 뭐죠? 모형친구? 음, 모형친구 재밌었는데 약간 그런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. 여긴가? 어, 어디지? 아, 여긴가 봐. 착 달라붙잖아. <laughs> 어, 이거 이쁘다. 건물 이쁜 것 같아요. 음, 아, 여기구나. 난쟁이들 같은데? 백설공주에 나오는 그 난쟁이들인가? 응, 귀여워, 근데.
어, 여기다. 어, 나무 위에 건물이 있는 거구나. 이쁘네. 이건 버섯집인 것 같아요. 아, 여기. 뭐지? 거북이인가? 어? <laughs> 자라 같기도 하고 풍뎅이였어요. <laughs> 새 커엽다. 와, 새가 제일 커. 와, 씨. 얼마나 작은 데인 거야? 여기 이쁘네요. 십일 번 카드? 약간 해보면서 느낀 거는 약간 모형 친구가 생각나긴 하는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일단 광고가 좀 많아요. 광고 많아서 싫으신 분들은 못하지 않을까. <laughs> 매일 주는 거 받아서 원하는 걸 하면 될 것 같고, 광고 많은 거.
저는 크게 신경은 쓰지 않는데 그래도 좀 과하게 많은 느낌은 있어요. 그런 걸 싫으신 분들은 이제 결제를 하라고 놔둔 것 같긴 한데, 음, 본인 선택에 맡길게요. 음, 재미는 있어. 아기자기하고 재미는 있는데 그런 건 좀 아쉬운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퍼즈라마는 여기까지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.